안녕하세요. 지유명차 분당 정자점을 운영하고 있는 신피조라고 합니다. 오늘은 보이차 얼굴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보이차 얼굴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보이차를 어느 정도 지속적으로 꾸준히 차생활을 잘 했다 하면 보이차 얼굴로 변합니다. 그래서 그걸 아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렇지 않은 사람을 척 보면 보이차 얼굴인지 아닌지 판단을 하죠. 어, 일반인들은 모르는 내용입니다. 어, 차생활을 어느 정도 충분히 했을 때 나타나는 변화이기 때문에 뭔 소리야 할 수가 있는데, 어, 보이차 생활을 꾸준히 하면 얼굴이 예전 얼굴과 달리 어, 뭔가 얼굴이 했어? 얼굴이 젊어져 보이는데 동안이 됐네? 너 얼굴이 살이 좀 빠진 것 같다? 얼굴 낯빛이 좋은데? 너 화장했어? 안 했어? 어, 이런 질문을 받게 됩니다. 자, 보이차 얼굴이 어떤 건지 아, 바로 말씀을 드리죠. 아, 여러분들 복부 비만은 누구나 알죠? 복부에 체지방이 찌는 것. 그러니까 배출되어야 할 불순물을 미처 배출을 못하고, 그러니까 배출 기능이 떨어지면 그렇게 돼요. 배출을 못하고 지방 형태로 변화시켜서 몸에 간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체지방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체지방은 뭐 조금 필요한다고 하는 말도 있어서 그럴 수는 있는데, 많이 있어서 비만 형태를 갖추는 거는 좋은 신체가 아니죠. 그런 복부 비만처럼, 복부에 체지방이 끼는 것처럼 얼굴에 체지방이 끼는 게 얼굴 비만이고, 그게 바로 나잇살이에요. 나이 들면 얼굴에 나잇살이 낀다. 그게 얼굴 비만이고 얼굴에 체지방이 꼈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얼굴에 낀 체지방은 복부 비만처럼 <laughs> 잘 안 빠져요. 근데 무슨 병을 앓거나 또는 뭐 어떤 신체 변화가 있어서 살이 좀 빠지는 경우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럴 때 체지, 얼굴에 있는 체지방이 안 빠져요. 얼굴에 멀쩡하게 있는 부분은 빠지죠. 그러니까 체지방은 남아있고 멀쩡한 성분은 어떤 변화에, 신체 변화에 의해서 빠져나가고, 그게 이제 주름살이 형성되는 요인이 되고, 그 체지방은 통통하니 있어서 빠진 부분은 움푹 들어가고, 그러니까 미세한 그런 변화에 의해서 주름이 껴 보이고 얼굴에 이렇게 움푹움푹 매끈하지가 않고 움푹움푹 들어가고, 이런 것들이 일반인들의 얼굴이에요. 근데 그 얼굴에 낀 체지방이 보이차 생활을 꾸준히 하면 복부 비만, 체지방이 빠지듯이 당연히 얼굴에 체지방, 나잇살이 빠져요. 그러니까 얼굴이, 우리 젊은 애들 보면 전부 얼굴이 매끈하잖아요. 나이 들수록 매끈하지가 않고 다 그런 차이에서 오는 건데, 보이차 생활을 꾸준히 다시 하면 얼굴이 젊은이들처럼 얼굴이 매끈해져요. 피부가 반질반질해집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턱선이 턱뼈에 따라 나란하게 날씬하게 살아납니다. 얼굴에 나잇살이 끼면은 턱이 처지죠. 볼살도 통통해지죠. 얼굴이 커지잖아요. 복부 비만으로 배가 불룩하듯이 얼굴 비만으로 얼굴이 커져요. 나잇살 껴가지고. 근데 반대로 차생활을 열심히 하면 보이차 자체가 체지방 분해를 잘 해주니까 복부 비만도 줄어들고 얼굴 비만도 줄어들어서 결국에는 나잇살이 빠집니다. 그러니까 얼굴이 다시 작아져요. 그런 거와 또 피부가 매끈해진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해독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체지방이 빠진다는 것 자체는 해독이 되는 거예요. 오염된 우리 몸이 해독이 돼서 청소가 되는 거니까 깨끗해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낯빛이 밝아집니다. 그 식생활에 따라 다른데 얼굴이 이렇게 어두운 분들이 있잖아요. 그 좋은 일은 아니에요. 몸에 독소가 많이 쌓여있다는 뜻이니까 얼굴 낯빛이 밝아지고 밝아져야 돼요. 이것도 하나의 특징입니다.
여성들의 경우는 이런 얼굴 나잇살이 빠지고 피부가 매끈해지고 그러면서 본인들이 알아요. 아, 화장을 굳이 할 게 아니구나. 화장도 파운데이션이라 해서 이렇게 덧바르는, 에, 기미 주근깨를 줄이고 이렇게 울퉁불퉁한 피부 표면도 덧발라서 매끈하게 해주는, 화장이 이제 그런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그럴 필요를 못 느끼고 화장 자체도 굳이 우리가 원치 않는 걸 덧바르는 거기 때문에 이럴 필요가 없다. 그래서 보이차 매니아로 오래된 여성들은 아예 화장을 안 하고 스킨 로션, 뭐 루즈 정도 뭐 살짝 바르고 그런 식으로 얼굴이 좋아지기 때문에 화장을 안 할 정도로 그렇게 변화가 옵니다. 그래서 보이차 얼굴이 아닌지를 가지고도 보이차 생활을 어느 정도 했고 또 기간에 만큼 잘 하고 있는지 그런 거를 점검해 볼 수 있는 기준이 돼요. 차 생활을 오래 했다고 그러는데 얼굴을 척 보면 보이차 얼굴이 아니에요. 그럼 뭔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 얼굴이 보이차 얼굴인지 아닌지 한번 자신의 얼굴을 보고 자기가 보다 젊었을 때의 사진하고 지금의 얼굴하고 비교해 봐서 차이가 크게 난다든가 하면 차 생활의 효과가 아직은 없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차 생활을 하면 좋은지 가까운 지점에 가서 상담하면 더욱 좋지요. 그리고 이 보이차 얼굴을 가지고 어, 차 생활을 잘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판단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걸 좀 더 확장을 하면 우리가 알 수 없는 보이차 이 매장들이 뭐 여기저기 간혹 눈에 띄는 대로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보이차 중에서도 정품 보이차가 아닌 그냥 보이차라고 만들어서 그렇지 정상적인 보이차가 아닌 것들도 유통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 그런 거를 보이차에 대한 안목이 좀 있으면 판단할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할 때는 그 사장님의 얼굴을 보시면 판단할 수 있어요. 보이차를 파는 사장님의 얼굴이 낯빛이 환하고 밝고 매끈하고 그러면 정품 보이차를 먹고 있다 추정할 수 있고, 일반인하고 별 차이가 없는데 그러면 의심을 조금 해도 괜찮습니다. 좀 더 살펴보고 판단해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겉으로 드러나니까 속일 수가 없어요.
어제 마침 삼십 대 젊은 여성 두 사람이 방문을 해서 이러저러한 얘기를, 처음 오신 분이에요. 이러저러한 얘기를 하고 차도 시음하고 보이차의 효능도 좀 얘기하고 차생활을 하겠다 하는 마음도 먹고 이러저러한 얘기를 이제 쭉 하다가 드디어 아유, 사장님 얼굴 보니까 정말 차이가 나네요. 왜? 그랬더니 예, 얼굴 낯빛이 환해서 오, 이건 뭐 일반인 얼굴하고는 분명히 달라요. 피부도 매끈하고 낯빛도 밝고 환하대. 그래? 그게 보이차 얼굴이라고 그래 하면서 이제 추가 설명을 해줬는데, 사실 보이차를 파는 우리로서는 본인이 보이차 얼굴인지 확인하는 것도 좋은 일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오는 처음 이게 보이차에 관심이 있어서 오시는 분들은 시음하면서 보이차에 대한 이러저러한 설명을 쭉 듣다가 거의 후반부에 가면 아유, 우리 점장님 얼굴 보니까 네, 알겠어요. 보이차가 어떻다는 거를 충분히 알겠어요. 그러면 뭐부터 먹어야 됩니까? 이런 식으로 결론이 나는데, 보이차 파는 우리 점장들은 얼굴이 보증수표예요. 그리고 매니아로 있는 우리 차 벗들도 본인 얼굴이 보이차 얼굴인가 한번 점검해 보는 것도 좋은 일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은 보이차 얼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하나 음악을 감상을 하지요. 여러분들이 잘 아는 윤동주의 서시, 이거를 듣겠습니다. 물론 제가 작곡을 한 거예요. 이거 작곡하는 데는 약간의 스토리가 있는데, 윤동주의 서시는 너무나 유명하니까 아, 가곡 작곡하는 분들도 곡을 쓴 게 아, 많지는 않지만 하여튼 있어요. 그래서 유튜브 검색해서 들어보면 어, 몇 개 있긴 한데, 일단은 제 입장에서 들어볼 때는 음, 그렇게 뭐 시큰둥합니다. 그런데 하나 신경 쓰이는 노래가 있어요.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 조영남 대중 가수가 부른, 본인이 작곡한 거예요.
조영남 가수가 부른 서시가 있습니다. 요게 생각외로 곡이 좋아요. 대중가요지만 어, 어지간한 서시로 작곡한 노래 중에는 조영남의 서시가 제일 좋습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 그래서 아, 이 노래 참 멋지게 잘했다. 그걸 알고 있는데 저도 이 시가 좋으니까 멋지게 곡을 좀 붙여봐야지 하고 곡을 붙이려고 악상을 좀 구상을 하다가 하면 슬쩍 걸리는 게 조영남 씨의 서시가 걸려요. 아, 그걸 제가 분명히 명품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그거보다, 그보다 같거나 더 좋아야 내놓을 만하지, 막상 써놨더니 그보다 못한데 발표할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제가 쓴 곡이지만 객관적으로 나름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전인수격으로 내가 썼으니까 내 노래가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진 않습니다. 그래서 조영남 씨의 서시가 자꾸 명품으로 제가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아, 이게 자꾸 신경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쓰다가 선율을 구상하다가 아우, 그게 또 걸리고, 아, 이거 안 되겠다. 아주 좋은 선율이 탁 마땅히 떠오르질 않네. 그래서 포기하다가 또 쓰려고 하다 아이고 참 신경 쓰이네. 몇 번이고 하여튼 그렇게 하다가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아, 오케이 오케이 떠올랐다. 그래가지고 한숨에 썼습니다. 제가 쓴 거지만 신피조의 서시 어, 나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발표를 했지요. 그래서 조영남의 서시를 따로 들어보시고 제 서시도 따로 들어보시고 비교를 해보시면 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대신 조영남 씨의 서시는 가요예요. 제 노래는 가곡입니다. 표현하는 내재된 감성이 다르니까 그 차이를 감안하시고 어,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죽는 날까지 하늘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음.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음.